안녕하세요. 걸어서 빌딩속으로 장소장입니다. 오늘은 역삼역 인근 논현로 대로변에 매각 사례가 있어 소개해드리고 또 그 인근 대로변에 초급매로 나온 귀한 매물이 있어서 급하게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강남에서 역세권 대로변에 평당 1억대 물건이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것도 역삼역 인근에 말이죠. 그래서 현재 많은 곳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매각이 예상되는 물건이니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역삼역에서 출발해 GS타워를 지나 언주역 방향 논현로 대로변을 걷고 있습니다. 일요일에 촬영을 해서 그런지 거리가 비교적 한산한데요. 아시다시피 역삼역 인근은 테헤란로를 중심으로 대형 오피스 건물들이 즐비해 있고 교통이 편리하고 강남역 인프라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임대나 사옥 매입을 선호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 역삼역 인근 테헤란로는 최근 평당 6억대에서 거래되고 있고 호가는 7억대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죠. 이 부근 용도 지역을 좀 말씀을 드리면 테헤란로에서 GS타워까지는 일반 상업지역이고 이렇게 이면도로를 건너서면서부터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여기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커피빈 건물도 현재 매각 진행 중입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대로변이고 가시성이 좋아 소유자분이 평당 4억 정도를 희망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조금 있으면 도착할 오늘 소개해드릴 매각 사례는 올 6월 달에 거래된 물건이에요. 평당 2억 3,700만 원, 총 380억에 매각됐습니다. 지금 길 건너 보이는 저 베이지색 건물인데요. 유명한 성형외과 원장님들이 소유하고 직접 사용하던 건물이었는데 나쁘지 않은 가격에 매각됐습니다. 대지 160평이고 연면적은 713평으로 2003년에 신축된 건물이고 지하 2층부터 6층 규모의 건물입니다. 주차도 17대까지 가능하고 무엇보다 용적률이 299%로 49% 초과 이득을 본 점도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소개해드릴 급매라고 하기에도 좀 더 급매인 물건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 건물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저기 보이는 대로변 코너 건물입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대지 350평, 연면적 1220평으로 층수는 낮아 보이지만 제법 규모가 있는 건물이에요. 지하 2층부터 4층 규모고요. 1988년에 지어진 건물로 용적률이 약 190%로 60% 정도 부족한 것이 흠이라면 흠입니다. 대지가 넓어 주차 공간을 추가로 확보하는 것이 용이해 보여서 매입 후 증축이나 신축을 할 경우 value up 효과가 굉장히 클 것으로 기대되는 물건이에요. 네, 물건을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길을 건넜고요. 한번 건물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강남 파이낸스 센터 빌딩도 보이네요. 네, 지금 건물 앞, 현관 앞까지 거의 왔고요. 연식이 꽤 있는 건물인데도 워낙 튼튼하게 지어진 데다 관리를 잘 해오셔서 그리 오래된 건물 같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건물을 지나 이면으로 들어가면 4m 일방 통행길이 나오고요. 주차장 쪽으로 걸어가게 됩니다. 대지가 350평이라 그런지 후면으로 상당 부분 들어오네요. 네, 총 주차 대수는 17대고요. 주차장은 보시는 것처럼 외부와 실내로 나뉘어져 있는데 외부 주차장으로 먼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주차장에는 총 7대를 댈 수 있고요. 오른쪽에 4대, 또 왼쪽에 3대를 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실내 주차장에도 꽤 많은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매각 희망가는 580억이고요. 평당 1억 6,590만 원입니다. 이 가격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만 관심 보여주시면 쉽진 않지만 추가적으로 좀 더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입 후 그대로만 보유하고 있어도 부동산 시장이 조금만 활성화되면 평당 2억대 중반은 충분히 가능한 물건이고요. 아까 매각 사례에서 보여드린 것과 같이 이미 주변 건물이 2억 4천 가까이 거래됐기 때문에 앞으로 그 가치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걸로 기대됩니다. 문의 주시면 보다 자세한 임대 상황과 브리핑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